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감하는 영상, 자, 그래도 좀 아쉬웠습니다. 여러분 뭐 도저히 뭐 믿어지지 않는다는 제목이지만 사실상 올해 삼성전자 여러분 그리고 SK하이닉스를 들고 계시는 분도 마찬가지지만, 자, 올해를 마무리하는 4분기입니다. 4분기에 다시 한번 역대급 호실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 지금 열심히 뛰는 말 위에서 여러분이 내려올 이유는 전혀 없죠. 그 내려올 수 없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제가 곧 보여드릴 월봉, 삼성전자의 월봉과 SK하이닉스 월봉을 보여드릴 텐데, 자, 튼튼합니다. 우리가 일봉을 여러분 오르고 내리고를 뭐 사실상 우리 별로 적응 안 되죠. 삼성전자도 적응 안 되고 SK하이닉스도 사실상 적응 안 됩니다. 최근에 그 상승 랠리를 우리가 뭐 관성에 젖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계속 오르는 마당에 지금 약간 조정이 들어온다, 이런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마인드가 계속해서 악재 쪽으로 흘러가면 그 이유가 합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최근에 뭐 인플레 금리 그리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전쟁설부터 시작해서 많습니다. 많아. 인플레가 뭐 가장 좀 나름의 걱정은 되지만 그 이유를 여러분이 계속해서 붙이다 보면 삼성전자 여러분 조금이라도 조정이 들어오거나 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조정이 들어오면 여러분의 합리화는 계속해서 그쪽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계속해서 합리화를 하다 보니까 아, 조금만 팔자, 아니면 이제 내놔야 되는가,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나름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뭐 여러분이 제 영상을 듣고 물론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면 좋겠지만 늘 있어 오는 현상이니까 여러분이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고, 비록 여러분 지금 뭐 월봉으로 보셔도 지금 뭐 튼튼합니다. 우리가 월봉으로 보고 연봉으로, 뭐 연봉은 너무 나아간 거지만 적어도 여러분 월봉만 보더라도 지금 뭐 삼성전자가 뭐 최근 일주일 계속 뭐 외국인의 수급은 사실상 뭐 SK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 물론 SK하이닉스는 뭐 기관의 매수세가 좀 더 강했지만 사실상 계속해서 외국인의 뭐 매수세가 뭐 계속해서 강했지만 오늘은 그래도 순매수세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 쥐꼬리만큼 그래도 순매수세로 마감했다는 게 좀 의미가 깊고, 제가 후반에 말씀드릴 당장 내일부터입니다. 내일부터 22일까지 삼성전자 여러분 글로벌 전략회의가 있는데 이 글로벌 전략회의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삼성전자의 인사, 조직 개편 이후에 지금 글로벌 전략회의, 정례회의인데 사실상 여기서 지금 새로운 나름의 회의가 안건이 나올 겁니다. 그 중요한 얘기까지도 제가 마무리 짓겠지만, 자, 우선 여러분 삼성전자의 진짜 역대급 호실적, 이 얘기를 제가 여러분한테 일단 간단하게, 맨날 뭐 달봉이 아빠는 뭐 비슷한 얘기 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서 맨날 비슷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마인드를 계속해서 좀 저희가 뭐 주입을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 토대가 돼야만 여러분이 나름 마인드가 굳건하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 있다 보면 결국에는 수급 들어오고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 목표가 뭐 12만 전자, 15만 전자 아닙니까? 우리가 뭐 언제 뭐 8만 전자가 목표였습니까? 그건 아니죠. 자, 일단 삼성전자의 4분기에 대한 호실적은 굳건하고, 일단 뭐 제일 중요한 건 메모리 겨울 온다. 이거는 제가 일찌감치 여러분 완전히 뻥이었죠. 뻥. 뻥 중에 뻥입니다. 4분기 실적이 뭐 상당 부분 호실적이 지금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4분기 다 됐죠. 삼성전자 여러분 1월 초가 되면 4분기에 대한 뭐 예상 실적 발표가 있겠는데, 그때까지 뭐 거짓 뭐 여러분 지금 생각하셔도 견조할 겁니다. 견조하다면 우리가 내년을 바라봐야 되겠지만, 내년은 역시나 영업이익이 삼성전자가 58조, 그리고 SK하이닉스가 14조 8천억입니다. 자, 지금 올해 초에, 올해 초가 아니라 11월 말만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55조대, 그리고 SK하이닉스가 12조대였는데 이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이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급변을 하고 계속해서 이 수요, 이 부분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러한 양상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어요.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데이터 센터나 뭐 클라우드, 이 서버를 구축하려는 이 수요가 계속해서 견조한 게 가장 큰 뭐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지만, 일단 뭐 데이터 센터, 이게 계속해서 지금 이번 4분기에 확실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4분기는 호실적이 예상이 되고 지금 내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내년에 대한 물론 반도체 업황과 관련해서 선반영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 내년에 300조, 여러분이 태어나서 삼성전자가 300조 매출, 이게 과연 뭐 우리가 10년 전으로만 돌아가고 최근 몇 년 전만 돌아가더라도 삼성전자 과연 300조 갈까? 의심만 했지 과연 300조 갈 수 있을까? 이래 생각해보지만 물론 여러분 300조 저는 간다고 믿습니다. 그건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그리고 뭐 메타버스, 이게 지금 계속해서 수요가 상당 부분 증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메모리 가격 하락폭도 뭐 지금 공급자 위주로 해서 조절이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D램 가격이 지금 상승은 뭐 물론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하겠지만 이거 역시도 실질적으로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얼마나 더 빨라질지 더 당겨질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증권가나 뭐 외국계 IB에서 뭐 예상하는 것도 지금 뭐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D램과 관련된 그런 매출 견인 이 속도가 상당 부분 빨라질 것 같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여러분 SK하이닉스에 비해서 지금 시스템 반도체까지도 지금 1위를 하기 위해서 그다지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파운드리죠. 이 파운드리 사업부까지 지금 매출이 분명히 내년에 함께 견인을 할 겁니다. 그렇다면 300조 매출은 이때까지 가보지 못한 그러한 매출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생각을 하더라도 여러분이 생각하고 외국인이 생각하더라도 삼성전자 여러분 300조 이후에 주가에 대한 재평가는 어떤 식으로 나아갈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4분기 올해를 마무리 짓는 뭐 끝나지는 않았지만 거진 여러분 지금 뭐 증권가에서 지금 전망치가 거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내년 저는 참 진짜 내년이 너무 기다려지지만 그래도 올해 마무리는 분명히 4분기 역대급 호실적에서 마무리 짓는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올해 장사를 진짜 잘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재평가는 뭐 크다큰 외부적인 그런 변수는 여러분 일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뛰는 말 위에서 여러분 뭔가 일시적인 외부적인 요소가 작용한다 하더라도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오늘 뭐 둘이 뭐 짝이라도 했는지 1%대밖에 뭐 안 떨어지고, 그리고 뭐 다른 우량주들은 뭐 상당히 좀 많이 주저앉았습니다. 뭐 SK 하이닉, 카카오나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고 안 그래도 저점이라 생각했지만 이 뭐 얼마나 더 떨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아무튼 삼성전자의 뭐 특히나 메모리, 특히나 반도체, 이거는 굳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지금 뭐 마무리로 드릴 말씀은 글로벌 전략회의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글로벌 전략회의에 대해서 상당 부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인사조직 개편, 조직 인사 개편 뒤에 정례회의를 가지는 건데 상당히 의미가 깊습니다. 단순히 여러분 우리가 주주로서 뭐 이거 뭐 회의 뭐 하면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전략회의에서 뭔가 모르는 모멘텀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글로벌 전략회의 21일 내일부터 이틀간 개최가 됩니다. 물론 최근에 그 모바일이죠. 모바일과 가전, TV를 합해서 MX로 통칭을 하겠지만, 물론 이게 더 합쳐져서 물론 DX 부분과 DS 부분, 이 두 가지 부분장 바뀌었죠. 물론 여기에 뭐 각각 뭐 대표적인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러한 부분장들이 있습니다. 물론 DS 부분은 경계현 사장, 물론 DX 부분은 한종희 부회장. 자, 이 두 분이서 DX 부분과 DS 부분을 이끌어갈 건데, 일단 21일 날, 물론 여러분 21일 날 DS 부분입니다. 내일 당장 DS 부분 반도체와 관련해서 글로벌 전략회의가 물론 있을 거고, DX 부분은 22일입니다. 근데 요번에 그 인사조직 개편 이후에 뭐 DX 부분이니까, 자, 상당 부분 이번에 새로 10년 만에 세트 부분이 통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 DX 부분이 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TV나 생활가전, 그리고 모바일, 그리고 네트워크, 물론 별개의 사업 부분이 속해 있는 뭐 있기 때문에 회의가 따로 열릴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아마 이러한 각 사업부가 하나씩 연계가 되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여러분 시너지죠. 시너지를 향후란 뭐 그렇고 뭐 내년 당장 시너지를 어떤 식으로 낼 수 있는지 그러한 방안이 다각도로 아마 논의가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비록 온라인으로 뭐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온라인으로 회의를 아마 열 건데, 일단 뭐 각 부분장들이 전부 다 이번에 나와서 머리를 맞대고 아마 이번에 다각도로 아마 논의가 될 겁니다. 그리고 DS 부분이죠. 제일 중요한 물론 다 중요합니다. DS 부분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가 뭐 DS 부분 같은 경우 반도체는 지금 수십조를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 쏟아붓는 돈을 역시나 수익과 연계가 돼야 되겠죠, 당연히. 근데 이번 이 DS 부분 같은 경우는 평택에 이번에 지금 평택에는 여러분 뭐 1, 2, 3, 3공장은 뭐 내년 말 정도 되면 완공 본격적으로 거진 뭐 되겠지만 4공장, 5공장, 6공장까지 삼성전자 앞으로 이 반도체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어느 정도 엄청난 돈을 퍼부어야 되는데 지금 당장 지금 현안은 4공장입니다. 이 4공장과 관련된 논의도 될 거라 보고 있고, 지금 미국의 그 테일러시죠. 여기 지금 반도체 공장 증설을 하는데 이 공장까지 이번에 핵심적인 논의 대상이 아마 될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논의 대상과 향후에 기술적인 논의, 이런 다각도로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파운드리에 예사롭지 않게 지금 수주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이런 것까지 감안해서 삼성전자 새로운 글로벌 전략회의에 뭔가, 자, 이 뭔가 모르는 뭔가 나온다면 아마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뭐 언론 통해서 또 이러한 글로벌 전략회의와 관련된 그런 얘기가 또 집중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뭐 단지 주가 뭐 오르고 내리는 거 지금 당장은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자, 일단 월봉이 굳건하게 받쳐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너무 여러분 주가가 뭐 조금 오늘 내렸는데 뭐 전체를 보고 큰 산을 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 다시 한번 멋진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